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엄청나게 따뜻합니다. 지금 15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햇볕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몇몇의 다육들은 지금 실외 옥상으로 나가 있습니다. 햇볕을 받아야죠. 제가 모란장에 가서 데려온 쪼꼬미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전에요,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화분 합식한 거 보여드렸습니다. 화사하죠? 어찌 보면은 빨갛고 파랗고 조금 유치하기도 한데요. 또 그런대로 봄 기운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또 방앗간 앞을 지나올 수가 없어서 영상을 올리면서 10포트씩 두 번을 장날에 가가지고서 이렇게 사다 모아놨습니다. 제가 가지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이것은 다육을 좋아하기 시작한 그 매니아 지인이 있습니다. 그 지인에게 제가 선물을 주려고 이렇게 골고루 사가지고 왔습니다. 너무 적은 양 또 값이 싼 것을 이렇게 드리는 것 같기도 한데 처음 시작하는 분이라 아마 이것도 좋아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아우, 이 아가야는 꽃도 폈습니다. 아니, 어떻게 500원짜리 분에서 저런 꽃이 필 수 있나요? 신동입니다. 다른 것들은 다 이름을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색깔을 골고루 해가지고 와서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녹색 잎이 아주 크고 튼실합니다. 미니벨이에요. 야, 어쩜 이렇게 좋죠? 자, 여기 그래서 10포트, 이거는 11포트예요. 그리고 또 <laughs> 제가 이쪽에 또 13포트 해서 24포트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세요. 아우, 이쁘죠? 그런데 가운데 웬 신문지가 있느냐고요? 이게 화분 <laughs> 언박싱 대용입니다. 저는 잘 포장된 그런 화분을 이렇게 언박싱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직접 가서 그냥 들고 옵니다. 그래서 이 모란장에서 싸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포장을 이렇게 해서 주신 거죠. 네.
자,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그냥 들고 이렇게 오는 게 너무 편해요. 여기는 조금 햇빛이 안 비쳐서 그림자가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돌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도 아는 지인분에게 좀 드리려고 지금 10포트씩 드리고 남는 거 4포트는 또 제가 가지려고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500원짜리도 훌륭하죠. 네, 얼마나 이뻐요. 자, 그리고는 또 제 몫으로 제가 하나 또 구입한 게 있어요. 자, 아유, 조금 햇빛이 비치니까 잘 보이네. 화이트 그린이, 이거는 제가 모란장에서 얼굴을 4개를 가졌어요. 2개 2개 이렇게 분지가 돼가지고요. 그런데 값이 싸더라고요. 그냥 참고로 6,000원 주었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가 조금 희미해져 가지고서 하나 갖고 싶어서 이렇게 여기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데리고 온 게 뭐냐 하면은 여기 맥켄토시가 있어요. 거의 미인 종류, 그런데 이거는 이름이 맥켄토시라고 그러네요. 자, 그 다음 또 제가 요즘에 구입한 게 뭐가 있냐면요. 여기 방울복랑 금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올렸었는데요. 강추위에 방울복랑 금하고 원종 방울복랑 금이 추위를 못 견뎌 가지고서 소생이 안 되고 기어코 곁을 떠나더라고요. 여기 동영다육 파키피덤, 이거는 행복하다육 조나단님이 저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잘 기르고 있는데요. 가운데는 지금 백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보내드리기도 하고 또 기꺼이 이렇게 선물도 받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 또 싼 값에 구입해 온 게 있어요. 여러분 여기 늘어진 이 줄기 한번 보세요. 이 빨간 포트에 있는데요. 묵은둥이에요. 이거 이름은 프리티예요. 아, 글쎄 프리티 이게 1,000원에 주시더라고요. 이건 모란장이 아니고 다른 데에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홍옥입니다. 홍옥이 이렇게 줄기가 묵었어요. 묵은둥이에요. 그래서 합식해 주려고 새 포트를 샀거든요. 아, 귀염귀염 쪼꼬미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요? 꼭 득템한 그런 기분으로 제가 무척 요즘에는 마음이 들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농장에서 이 청성미인 이 자구가 둘이나 달려있고, 이 옆에 거는 지금 제가 기르고 있는 건데요. 여기다 합식을 좀 시켜줄까 해서 이렇게 또 구입을 해왔습니다. 1,000원씩을 주고서 이렇게 좋은 포트에 다육들을 구입을 해왔어요. 늘어진 가지는 수형을 잘 잡아서 길러주고 싶어요. 그 다음 또 이쪽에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에 이거는 <laughs> 2,000원에 한 포트래요. 그런데 세 포트를 사면 5,000원을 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5포트를 구입을 했는데요. 이거 이름 아시나요? 내 이름 뭐야? 제 이름은요, 보석이랍니다. 아우, 보석이래요. 보석이라는 다육 모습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삼두가요. 참 이뻐요. 브레이브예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색감이. 그 다음 또 요즘에 또 이렇게 새로 나왔나 봐요. 이름이 X라고 그러네요. 이것도 삼두인데요. 잘 골라왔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 다음 저 뒤에는 약간 피멍이 든 연봉, 색감이 제대로 잘 안 나오네요. 연봉. 이거는 그린 틴틴 또는 그린 틴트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어요. 얘들아, 너희들 지내기 편했니? 뭘 묻냐 하면요. 자, 지금 기온이 이제 많이 올라가서 다육들이 생활하기가 편해요. 지금 가르치고 있는 온도는 19도입니다. 아이고, 여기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이는데 19도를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지금 활짝 웃고 있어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소개가 빠졌네요. 이쪽에 이렇게 파랗게 올라와 있는 이 다육 이름을 지난번에는 몰랐는데 이번에 가서 알아가지고 왔어요. 꽃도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야, 이거 이름은 그린에또. 그린이 앞에 붙어 있어요. 아마 녹색을 많이 띠고 있는 그러한 다육인 것 같아요. 야, 어쩜 이렇게 튼실할까요? 네, 이 베이비 핑거도요, 아주 오동통통하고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아가 볼 같아요. 베이비 핑거 하니까 손가락을 뜻하는데, 네, 얼마나 귀여운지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500원씩 주고 산 다육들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렸고, 또 곁을 떠난 방울복랑금, 그 다음에 파키피덤은 선물을 받았고요. 아, 이 너우 철화보세요. 색감이 아주 예쁘네요. 또 맥켄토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 곁에 있던 이 다육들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햇볕이 좋으니까 다육들이 모두 다 활짝활짝 웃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